우리 애기 물놀이 하세요. 아, 물오리씨 물놀이 하세요. 아래 한바탕 내려갔다 오실래요? 네. 애기들. 오유! 카메라 물 튀었어. 어디 갔어? 오, 잘했어. 잘했어. 너도 해봐. 너도 한번 해봐. 잘했어, 잘했어. 그렇게 하는 거야. 오, 좋아, 좋아. 한 번 더. 한 번 더 해봐. 한번 자맥질 한 번 더 해봐. 한 번 더. 제시야, 깨물지 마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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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아파. 아파, 아! 옳지, 잘했어. 근데 얘는 안 하네. 쟤 했던 애만 하고. 아, 진짜. 아우, 아프다고, 겨울. 아씨. 하지 마! 진짜, 씨. 오, 들어갔다, 들어갔다. 아이고, 잘했어, 잘했어. 야, 자꾸 집중이 안 되네. 똥 따라놨다. 아우, 진짜 아프다고. 왜 이렇게 깨물어, 씨. 아, 뜨거워. 꼬리 깃털이 검은색이. 얘네가 약간 순종이 아닌 것 같아. 얘네 두 마리는 순종을 <laughs> 한 쌍을 저쪽으로 보내고 얘네를 보냈어야 되는데. 근데 뭐 쟤네 순종 또 있으니까. 옳지, 잘한다. 얘만 하네. 쟤는 안 하고. 근데 카메라 이게 깨져 있어갖고 후라시 이거 물 들어가면 안 되는데. 어이, 잘한다. 잘한다, 우리 애기. 너도 물에 들어갔다 와. 한번 밑에 들어갔다 와. 물에 들어가는 거 한번 볼라 그랬더니 안 들어가네. 너 큰 놈. 쟤가 더 큰 애야. 얼른 물에 한번 들어갔다 와. 작은 애만 하고 쟤 큰 애는 안 들어가 물에. 꼬리를 왜.
오, 들어갔다, 들어갔다. 오, 두 마리가 다 들어갔더렸어. 잘했어, 잘했어. 이제 한 번 이제 해봤으니까 이제. 옳지. 한 번이 어렵지 두 번은 쉽단다. 그렇지. 한 번 더 갖다 봐봐. 그렇게 하는 거야. 일찍 독립을 해야 돼. 그래서. 오, 한번 들어가 봐. 옳지. 니네는 물속에서도 눈꺼풀이 떠져요. 저기 한 겹 또 있어가지고 괜찮다며. 그만.